예레미야 16장 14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에서 유다의 죄목을 지적하시고 은혜를 베풀지 않으므로 심판이 반드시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여호와께서는 14절과 15절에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로 심판 이후 유다를 다시 회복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심판이 심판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유다를 향한 여호와의 심판의 목적은 멸망과 멸절이 아니라 엄한 징계와 매를 통해서라도 회복하시려는 것입니다. 유다가 멸망했다고 하나님의 창조 계획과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 나라의 계획까지 포기하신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신 것과 같이 북방 땅 바벨론에서 쫓겨나 포로로 끌려간 모든 땅에서 유다를 해방하는 새로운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애굽으로부터의 구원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이스라엘과 함께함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바벨론으로부터 유다 백성을 해방시킴으로 애굽으로부터의 해방을 능가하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돌아올 땅이 어디입니까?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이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가나안 땅으로의 귀환입니다. 지금은 북방 땅으로 내모시지만 반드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하는 소망의 약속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열방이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출애굽과 출바벨론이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구원의 역사라면 우리에게 새 출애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요 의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 믿음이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망의 약속 앞에 죄에 대한 철저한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16절에서 18절은 어부와 사냥꾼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하게 준비되었고 확실하게 실행될 것임을 강조합니다. 여호와께서 많은 어부, 즉 유다를 공격할 북방 민족을 부르셔서 유다 백성을 사로잡아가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혹 어부의 손에 피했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사냥꾼을 부르실 것입니다. 사냥꾼이 사냥감이 숨어있는 모든 산과 언덕과 바위 틈을 샅샅이 뒤져 사냥하는 것처럼 어느 누구도 여호와의 엄중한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임을 말씀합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때이기도 하지만 심판의 때이기도 합니다. 많은 어부와 사냥꾼들이 유다를 낚고 사냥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도망할 곳도 숨을 곳도 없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 백성을 이처럼 심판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17절은 심판을 집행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말씀으로 직접 알려주십니다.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죄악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목전에서 결코 숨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여호와 앞에 죄가 숨겨질 수 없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이 미운 물건의 시체로 여호와가 준 땅을 더럽히고 가증한 것으로 여호와의 기업을 가득 채웠다라고 고발하십니다. 거룩하게 구별된 이스라엘이 온 땅 더러운 우상으로 가득 찼음에도 뻔뻔한 유다는 자신들의 저지른 가증한 죄악을 망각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가 무엇이냐고 당당하게 묻고 있는 겁니다. 심판은 자비를 전제로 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숨겨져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구원이 죄에 대한 묵인이 아닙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피값이 지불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의 결정체입니다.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의 합당한 반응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19절에서 20절은 우상을 숭배하던 열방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우상 숭배의 허망함을 토로하게 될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유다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받는 모습은 하나님의 이름과 능력이 열방에 알려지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이 모든 구속의 역사가 끝나면 열방들이 여호와만이 나의 힘이요 나의 요새시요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열방이 주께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이 물려준 것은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입니다. 여호와가 아닌 신 다른 신을 섬긴 것을 후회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자신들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돌아와 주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본 하나님께서 보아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으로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의 능력을 모든 이방 민족에게 나타내므로 그들이 여호와가 누구이신지 알고 주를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출애굽을 통해 하나님의 손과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신 하나님께서 유다의 심판과 회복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손과 능력을 열방에게 선포하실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새 이스라엘인 우리를 하나님의 능하신 손과 능력을 증거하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전도와 선교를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우리는 모두 선교적인 존재입니다. 각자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선언하고 선포하는 전도자요, 선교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로 가득한 유다 백성들에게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이지만 죄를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유다 백성들을 통해 열방까지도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사랑의 약속을 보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으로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능하신 손과 능력을 선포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